엑스트라는 한두 번만 나가세요. 많이 나가서 괜히 시간 낭비예요. 백문이 불여일견이잖아요. 내가 직접 경험을 해봐야 되는데 경험하려면 실력을 쌓아야 프로배우랑 연기를 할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엑스트라는 직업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엑스트라는 한두 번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단역도 아무나 하지 못합니다. 어느 정도 검증을 거쳐야 돼요. 그럼 처음에 검증을 거치려면 배우는 경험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혹시 단역, 엑스트라로 직접 현장에서 경험할 수 있는 필름메이커스나 OTR 외 다른 사이트나 어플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 없습니다. 예. 충분히 필름메이커스에서 드라마로 제가 제 제자들을 많이 진출을 시켰기 때문에 필름메이커스가 가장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, 그나마 네이버 카페 중에 우리 연기할래? 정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엑스트라는 한두 번만 나가세요. 많이 나가서 괜히 시간 낭비예요. 백문이 불여일견이잖아요. 내가 직접 경험을 해봐야 되는데 경험하려면 실력을 쌓아야 프로배우랑 연기를 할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엑스트라는 직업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엑스트라는 한두 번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단역도 아무나 하지 못합니다. 어느 정도 검증을 거쳐야 돼요. 그럼 처음에 검증을 거치려면 당연히 공부해야 되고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출연 영상 있으려면 단편 영화나 웹드라마를 찍어야겠죠. 그냥 단편 영화나 웹드라마 이런 거 그냥 지원하면 안 되나요? 지원은 자유죠. 대부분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아까 맨 처음에도 얘기했잖아요. 대가를 치러야 된다고요, 모든 일에는. 그래서 꼭 그 시기에 적합하게 지원했으면 좋겠고, 저 플랫폼은 잘 모릅니다. 그나마 추천드릴 수 있는 게 우리 연기 할래다. 그리고 엑스트라는 한 번, 두 번이면 족하다. 저도 해봤습니다. 배우가 목표고 배우로서 돈을 벌고 싶으면 엑스트라는 그렇게 많이 하는 거는 시간 낭비, 인지력 낭비다. 차라리 그 시간에 연기 공부를 하거나 연기 공부가 내가 어느 정도 됐다고 생각을 하고 하면 마케팅에 신경을 써라. 그리고 웹드라마나 단편 영화부터 시작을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